얼마 전 우리 두산 베어스 팬들의 분노를 극단으로 치닫게 만든 이른바 자유계약 런 사태의 중심에 섰던 선수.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선수가 아니기에 그의 이름을 길게 언급하는 것조차 꺼려지지만 어쨌든 그 사건의 전말과 후폭풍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김재환 선수.
그가 FA 계약 기간 중 보여준 불성실한 태도와 더불어 마지막 순간에 터뜨린 그 FA 꼼수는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닌 프랜차이즈 스타와 팬 사이의 신뢰를 완전히 짓밟은 뼈아픈 배신행위였습니다. 기사들이 이야기하듯 그가 오직 두산 구단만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FA 보류 기간을 꽉 채운 뒤 최종적으로 방출을 유도했다는 정황들은 팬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물론 계약에는 여러 법적 내용과 복잡한 규정들이 얽혀 있겠지만 이 모든 논란을 통틀어 제가 그리고 대다수의 두산 팬들이 가장 크게 분노하는 지점은 바로 팬들을 기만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몇 년간 부진함 속에서도 묵묵히 응원하며 그가 다시 부활하기만을 간절히 바랐던 팬들의 기대와 시간을 그는 기만적인 방식으로 조롱하고 떠나버렸습니다.
혹시나 이 논란의 배경에 대해 아직 정확히 알지 못하는 분이 계시다면 지난 영상에서 상세히 다루었으니 먼저 확인하고 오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배신감에 찬 사태에 대해 아예 듣고 싶지 않은 분들은 이 부분을 과감하게 건너뛰고 뒤에 이어질 최원준 선수의 계약 잔류 소식만 보셔도 무방합니다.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모든 논란과 함께 방출 신분이 된 이 선수가 과연 어디로 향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무소속 신분이며 두산 베어스와는 더 이상 계약을 이어갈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례적인 방식으로 방출된 김재환 선수를 과연 KBO 리그의 어느 팀이 영입할 의향이 있을까요? 이는 단순히 선수 한 명의 거취 문제가 아니라 이 선수가 가진 약물 이력과 최근에 구단 기망 사태라는 부정적 이미지를 감수하고서라도 영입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리그 전체의 도덕적, 실리적 판단을 요구하는 시험대와 같습니다. 현재 각 구단들은 이 민감한 사안에 대해 조심스럽거나 혹은 단호하게 입장을 밝히고 있으며 우리는 이 리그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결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10개 구단 중 이미 절반 이상의 팀들이 김재환 선수 영입에 대한 입장을 정리했고 나머지 팀들도 내부적으로 격렬한 논의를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점에서 각 구단의 상황과 입장을 꼼꼼하게 체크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연 이 논란의 중심에 선 선수를 데려갈 팀이 나올지 아니면 이 사태가 KBO 스토브리그 역사에 남을 만한 미아를 탄생시킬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히 한 선수와 한 구단의 문제가 아닌 FA 제도, 셀캡 문제, 그리고 팬 서비스의 가치라는 측면에서 리그 전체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김재환 선수의 FA 이후 4년간의 성적은 냉정하게 말해 실망스러웠으며 작년 시즌 2할 4푼대의 타율과 지난 영상에서 분석했듯 1워아당 약 14.2억에서 14.3억에 달하는 정말 터무니없는 계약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성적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류기간을 꽉 채우며 구단을 압박한 행위는 팬들 사이에서 먹튀를 넘어 먹고 쳤다는 신조어를 낳았을 정도입니다. 이전까지의 먹튀들은 부진하거나 부상을 당해서 돈만 받고 누워있는 먹루의 영역이었다면 이번 사태는 구단의 계획을 철저히 망가뜨리고 마지막까지 계산된 움직임을 보인 먹고 친 사례로 회자되며 진정한 의미의 먹튀는 이번이 처음이라는 자조 섞인 농담까지 돌고 있습니다. 구단들이 이러한 기량적 판단 그리고 도덕적 판단을 동시에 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누가 이 위험한 도박을 시도할까요? 현재 입장을 밝힌 구단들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각 구단들은 이 위험하고도 도덕적으로 논란이 많은 선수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현재까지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구단들을 중심으로 살펴보면 10개 구단 중 이미 6팀이 김재환 선수 영입에 대해 관심 없음을 명확히 못 박았습니다. 이 6팀은 두산을 제외하고도 LG, 롯데, 삼성, NC, 그리고 키움입니다. 먼저 LG 트윈스의 경우 차명석 단장은 최근 방출된 선수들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두산에서 풀린 김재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포지션 문제가 아닌 김현수 선수 계약 당시 리코스포츠 에이전시와의 좋지 않았던 여러 일들로 인해 얽힌 감정적인 부분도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이 현재 김재환 선수의 타격 성적과 기량을 고려했을 때 LG 라인업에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현실적인 판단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어서 영남권의 세 팀, 롯데자이언츠, 삼성 라이온즈, NC 다이노스 역시 일제히 관심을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삼성의 경우 구단의 이미지를 매우 중시하는 팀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약물 이력 등 도덕적 논란이 있는 김재환 선수에 대해 더욱 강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의 이미지를 훼손할 수 있는 리스크를 감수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판단이죠. 다음으로 키움 히어로즈는 상황이 조금 달랐습니다. 김재환의 키움행은 한때 유력한 시나리오로 거론되기도 했으나 오늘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내부 검토는 사실이었지만 최종적으로는 영입하지 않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이라는 홈구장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좌타 거포가 필요하다는 내부 논의가 있었을지언정 최종 결론은 부정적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두산을 제외한 LG, 롯데, 삼성, NC, 키움까지 5팀이 김재환 선수 영입을 공식적으로 배제했습니다. 이로써 10팀 중 6팀이 현 시점에 김재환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명확한 입장을 밝힌 셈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4팀, 한화 이글스, 기아 타이거즈, KT 위즈, SSG 랜더스는 어떨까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팀들에 대해서는 정황과 내부 상황을 바탕으로 추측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한화와 KI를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김재환 선수의 FA 이후 4년간의 기록, 특히 작년 시즌 2할 4푼대에 그친 타율과 14.3억의 연봉 대비 1억을 기록했던 터무니없는 가성비는 어느 팀에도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경우 이미 강백호 선수를 영입했고 지명타자와 외야 슬롯, 그리고 좌타 포지션이 포화 상태에 가깝습니다. 내부 FA인 채은성 선수와의 미계약 문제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굳이 논란이 큰 외부 자원을 무리해서 데려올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노시환 선수의 FA 대비와 셀캡 여유 공간 확보도 중요하기 때문에 팬들의 거부감이 큰 김재환에게 추가적인 투자를 단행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경우 현재 최형우 선수의 FA 잔류 여부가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최형우 선수의 잔류가 불투명해지자 혹시 그 대안으로 김재환을 고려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지만 최형우와 김재환의 기량 차이는 매우 큽니다. 김재환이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고 해도 타율만 봐도 6푼 가까이 차이가 나며 팬들이 최형우를 놓치고 논란의 김재환을 영입했을 때 감당해야 할 비난과 질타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이 금액을 김재환에게 투자하느니 차라리 최형우에게 집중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게다가 최형우가 빠지더라도 나성범, 김선빈 등 다른 포지션과의 중복 문제도 있어 기아에게 김재환은 매력적인 카드가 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한화와 KIA 역시 영입 필요성이 낮아 보인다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팀은 KT 위즈와 SSG 랜더스인데 이 두 팀이 그나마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KT는 아직 별다른 공식 입장이 없으며 내부적으로 야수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공격적인 외부 FA 투자를 3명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셀캡과 추가 투자 여력이 남아있는지가 관건입니다. 다만 KT가 더 공격적인 보강을 원한다면 김재환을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2할 4푼의 타자가 팀 전력에 긍정적인 보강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SSG 랜더스의 경우 비교적 최근까지도 내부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SSG의 시즌 최대 약점이 공격력이었기 때문에 이를 보완할 카드로 고려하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게다가 홈구장이 좌타자에게 유리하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하지만 최정, 한유섬, 리호승 등 기존 자원들과의 포지션 중복 문제가 발생하며 특히 리호승과 같은 젊은 자원을 키워야 하는 SSG 입장에선 김재환의 영입은 교통정리를 매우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SSG 역시 최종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태지만 현재로서는 이 두 팀만이 유일하게 영입 가능성을 열어두고 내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10개 구단 중 대다수가 김재환 선수 영입을 사실상 포기하거나 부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현실은 단순히 그의 현재 기량 문제뿐만 아니라 FA 꼼수 논란과 그가 구단에 끼친 부정적 영향력, 그리고 도덕성 문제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먹튀를 넘어 먹고 친 선수의 말로는 결국 미아의 위험에 처하는 것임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김재환 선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두산 베어스 팬들에게는 좋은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두산은 내부 FA 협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최원준 선수가 두산과의 재계약에 성공하며 계약금 18억, 연봉 총액 16억, 인센티브 4억 등 총액 38억 원의 모든 내부 FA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내부 전력을 모두 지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원형 감독님이 투수들을 다 잡아달라고 요청했는데 그 약속을 지켜낸 셈입니다. 물론 외부 FA 시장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의 폭발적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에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앞에 논란의 중심에 있던 선수와 연관된 여러 복잡한 상황이 우리의 공격적인 투자를 막았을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실리적이고 필요한 투자라고 할 수 있는 박찬호 선수를 영입하며 센터라인을 보강했습니다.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내년 시즌을 기대하게 만드는 큰 요소입니다. 내부 FA 핵심 선수들이 팀에 남아주었고 꼭 필요했던 포지션 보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난 시즌보다는 당연히 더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두산은 FA에만 총 186억 원을 투자하며 전력 보강을 사실상 완결했습니다. 최원준 선수와의 계약 이후 외부 FA 시장에 대한 추가적인 관심은 없는 것으로 보이며 사실상 시장에 두산이 탐낼 만한 확실한 FA 자원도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외국인 선수 보강과 아시아 쿼터 선수 보강에 주력하면서 젊은 선수들을 테스트하고 탄탄하게 팀의 자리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비록 시끄럽고 탈이 많았던 스토브 리그였지만 내부 전력 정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실리적인 외부 영입을 해낸 만큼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남은 비시즌 준비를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6 시즌 두산 베어스의 준비는 순항 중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계속해서 두산 베어스를 함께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